앞뒤좌우분들과 이렇게 인사하겠습니다. 축복의 상향 곡선을 그립시다. 반등하는 한 해가 됩시다. 인생의 고점을 찍읍시다. 오늘은 빈자리가 조금 보이네요. <laughs> 이제 6일차 되니까 조금 힘들어서 긴장하지 않으면 쉽게 빠질 수 있는. 여러분, 이번 특새에 베푸시는 은혜가 많은데 이번 특새에 제 마음을 울리는 것은 우리 도훈이가, 우리 고등학교 2학년 도훈이가 시간 시간 하나님께 기도 제목을 올리는 거예요. 근데 야, 학생이 이런 기도 제목을 올릴 수 있나? 그 옛날에 아프리카 선교사 리빙스톤이 떠오르게 하는 돌파구의 하나님, 하나님께 제 인생을 드리오니 제 인생에 있어서 하나님의 역사하심과 돌파구를 경험하게 도와주세요. 와, 어떻게 이런 기도 제목을, 이거 여러분 한 번은 이렇게 할 수 있어요. 근데 시간 시간 어떻게 이럴 수, 부모님이 안 나오시지? <laughs> 부모님이 나오시지 않는데 여러분 고등학교 2학년 아이가 혼자서 새벽을 구별하고, 새벽을 구별할 뿐만 아니라 매번 이런 기도 제목을 써서 하나님께 올리니까 우리 도훈이에게는 하나님이 돌파구의 하나님인 거예요. 돌파구의 하나님. 우리 도훈이 위해서 박수 한번, 야, 한번 일어나 봐. 그래. 박수 한번. 와, 예. 앉으세요. <clears throat> 고등학교 2학년 아이가 내어놓을 수 없는 기도 제목이, 제 마음을 감동하게 하니 하나님께서도 그 마음과 정성에 충분히 감동하시고 기도대로 이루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세상의 모든 조직은 이끄는 자와 따르는 자, 리더와 팔로워로 구성되어집니다. 그리고 그 조직이 성공하려면 리더는 좋은 리더십을 가져야지 되고 팔로워는 좋은 followership을 가져야지만 됩니다. 여러분, 리더십에 대해서는 우리가 많이 들었는데 followership에 대해서는 들어본 적이 별로 없으시죠? 이 followership에 대해서는 2010년 정도부터 나오던 용어로 2024년 후반에 야, 이제는 리더도 중요하지만 좋은 리더십도 중요하지만 팔로워, 좋은 followership을 갖는 것이 더 중요하다라고 막 일어나고 있는 용어 가운데 하나입니다. 여러분, 리더십이라는 것이 잘 이끄는 힘, 잘 이끄는 능력, 어떤 사람이나 조직을 잘 이끄는 힘, 잘 이끄는 능력을 리더십이라고 이야기를 한다면 followership이라는 것은 무엇이냐? 잘 따르는 능력.
잘 따르는 능력. 여러분, 좋은 리더십은 잘 이끄는 것이고 followership은 잘 따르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게 이제 2010년, 2024년 막 강조되고 있는 것인데, 왜냐하면 좋은 리더도 중요하지만 여러분, 좋은 팔로워가 있어야지만 그 조직이 성공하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미국의 followership 전문가인 켈리 교수는 그의 저서 팔로워십의 힘이라는 책에서 조직의 성공에는 리더의 기여도가 20%, 그리고 팔로워의 기여도가 80%에 이른다. 리더도 중요하지만 이제는 팔로워가 더 중요한 시대를 우리가 살아가고 있다. 한국이 딱 이때를 지나가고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 이런 것은 교회 안에서도 여전히 적용됩니다. 교회도 리더와 팔로워가 있는데, 교회가 하나님이 보시는, 하나님이 임재하시기를 기뻐하시고 축복하시기를 즐겨하시는 교회가 되기 위해서는 좋은 리더, 좋은 리더십을 가진 사람이 있어야 될 뿐만 아니라 여러분, 좋은 팔로워, 좋은 followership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있어야지 되는데, 문제는 이 followership 위에 리더십, 리더십 위에 뭐가 있을까요? 교재를 읽으신 분은 한 단어가 거기 딱 나오는데 lordship이라는 게 있어요. Followership 위에 리더십, 리더십 위에 lordship이라는 것이 있다. 여러분, lordship이라는 건 뭐냐? LORDSHIP. 여러분, lordship이라는 것은 학문적인 용어로는 주재권. 주재권을 한자로 풀어보면 주인 주자의 우두머리 제자. 주인 주자. 누가 주인이냐, 누가 우두머리냐, 이거를 따지는 건데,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의 주인, 특별히 교회의 머리 되심을 고백하고 인정하고 따라가는 능력, 이게 lordship이에요. 교회 안에서 리더십을 갖는 것도 중요하고 followership을 갖는 것도 중요하지만 제일 중요한 것은 그 사람이 리더든지 간에 그 사람이 팔로워든 간에 모든 사람들은 제일 먼저 lordship, 하나님이 교회의 주인이시고 그리스도가 교회의 머리이심을 인정하고 여러분, 그분의 뜻을 따라 순종하는 능력, 이 lordship을 갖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는 거죠. 제가 어제 잠깐 말씀드린 것처럼 여러분, 수많은 사람들이 다 신앙생활을 해나가는데 문제는 자기의 뜻과 자기의 생각과 자기의 경험과 자기의 지혜와 자기의 마음을 따라 상황과 환경, 형편과 처지를 따라 모든 것을 결정하는데, 여러분, 그 무엇보다도 제일 먼저 무엇을 앞에 둬요?
말씀, 하나님의 뜻을 앞세우고 여러분 그 뜻, 그 말씀에 순종하는 능력, 하나님의 주재하심을, 하나님이 내 모든 것을 주관하심을 인정하고 순종하는 능력, 이 lordship을 가져야지만 여러분 바른 교회, 건강한 교회, 하나님이 축복하시는 교회, 여러분 그런 신앙과 믿음, 인생이 된다라는 것이죠. 성경에 나오는 lordship의 가장 대표적인 예는 여러 가지가 있겠습니다만 가장 대표적인 것은 겟세마네 동산의 예수님. 여러분 예수님은 십자가를 지기가 싫으셨어요. 죽음이잖아요. 여러분 죽을 뿐만 아니라 죽기 전에 인간이 당할 수 있는 형벌 중에 가장 큰 형벌을, 가장 큰 아픔을 맛봐야 되잖아요. 그걸 모르고 맛보면 견딜 수 있는데 예수님께서는 다 알면서도 내가 이 일을 했을 때 어떤 결과가 따라올 것을 다 알면서도 여러분 그 일을 해야 되니 죽기보다 싫으셨겠죠. 그러니까 할 수만 있으면 이 잔을, 이 십자가의 잔을 피하기 위하여 겟세마네 동산에 올라가 세 번이나 땀방울이 핏방울이 되는 것처럼 하나님께 간구하고 간청하며 할 수만 있거든 이 십자가의 잔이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라고 간청하거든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십자가를 지나가고 싶으셨어요. 피하고 싶으셨어요. 감당하고 싶지 않으셨어요. 근데 이 예수님은 lordship이 있는 분이셨죠. 여러분 끝에 그의 기도는 무엇으로? 그렇게 힘들지만 그렇게 싫지만 그렇게 하고 싶지 않지만 그의 마지막 기도는 무엇이냐? 그러나 내 원대로 마옵시고 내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바라나이다. 내 원은 이건데, 내 뜻은 이건데, 내 생각은 이건데, 내 방법은 이건데 이렇게 하고 싶지만 내 뜻보다는 하나님의 뜻, 내 원보다는 내 방법보다는 하나님의 원, 하나님의 방법대로 되기를 원하고 바라며 순종하는 그것, 그게 lordship이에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공생애 3년 동안 사역을 감당할 수 있는 사역 수행의 원칙, 사역 감당의 원칙이 있어요. 그게 요한복음 5장 30절에 나오는데 5장 30절은 이렇게 증거하고 있어요. 내가 아무것도 스스로 할 수 없노라. 듣는 대로 심판하노니. 나는 하나님의 일을 하는데 내 마음대로 아무것도 안 한다는 거죠. 내가 아무것도 스스로 할 수 없노라. 듣는 대로 심판하노니. 나는 하나님이 들려주시는 대로 말씀을 따라 하나님의 일을 하는 거야. 나는 나의 뜻대로 하려 하지 않고 나를 보내신 이의 뜻대로 하려 함으로 내 심판은 의로우니라. 여러분 예수님은 공생애 3년 동안 하나님의 일들을 감당할 때 내 뜻대로 내 생각대로 내 방법대로 하지 아니하고 나의 뜻대로 하려 하지 않고 나를 보내신 이의 뜻대로. 이게 주재, lordship, 하나님의 주재하심을 인정하며 살아가는 참 성도의 모습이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예수님뿐만 아니라 사도 중에 사도라고 얘기하는 사도 바울도 사도행전 16장에 보면 로드십이 투철한 것, 하나님의 주재하심을 인정하는 장면이 나와요. 여러분, 사도 바울은 전도 여행 중에 아시아에서 복음을 전하고 싶었어요. 왜? 사도 바울의 나와바리는 아시아거든. 여기는 내가 잘하는 곳이거든. 내가 아는, 말이 통하거든. 내가 내 지역이거든. 여기서는 좀 쉽게, 여기서는 조금 편하게, 여기서는 전도의 열매도 좀 보일 수 있는. 그러니까 내가 자라고 태어나고 자란 이 아시아 터키에서 복음을 전하고 싶은 거예요. 근데 한밤 환상 중에 마게도냐 사람이 나타나서 이리로 건너오라. 야, 아시아에서 복음 전하지 말고 유럽으로 넘어와, 이러는 거거든요. 여러분, 나는 아시아에서 복음을 전하고 싶은데, 나는 이 일을 하고 싶은데, 밤중에 환상 가운데 마게도냐 사람이 나와서 마게도냐로 건너오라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여러분, 이 꿈을, 이 잠에서 깨어난 사도 바울이 어떻게 반응할까요? 우리 성경을 한번 찾아볼까요? 사도행전 16장입니다. 사도행전 16장 6절이야. 사도행전 16장 6절이야 10절. 한 절 한 절 읽겠습니다. 신약성경 215면 사도행전 16장 6절이야 10절. 성령이 아시아에서 말씀을 전하지 못하게 하시거늘. 그러니까 나는 아시아에서 복음을 전하고 싶은데 성령이 못 전하게 하는 거예요. 그들이 브루기아와 갈라디아 땅으로 다녀가. 그러니까 나는 아시아에서 전하려고 막 몸부림치고 할 수 있는 방법을 다 동원하는 거예요. 무시아를 지나 드로아로 내려갔는데 성령님께서 가로막고 딴 일 하라 그러거든요. 야, 마게도냐로 건너와. 유럽으로 건너가. 그 땅은 낯선 땅, 그 땅은 가본 적이 없는 땅, 그 땅 사람들은 내가 모르는 사람들, 그곳은 전혀 예상할 수 없는, 내 힘과 지혜와 능력과 방법으로는 감당되지 않는 그 땅과 그 사람들, 가본 적이 없는 곳. 근데 이 사도 바울은 여러분 그 꿈과 그 성령의 감동에 어떻게 반응하느냐? 10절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바울이 그 환상을 보았을 때, 여러분 여기에 어떤 단어에 동그라미를 치셔야 되냐면 곧 힘쓰니 인정함이라. 여러분, 이 사도 바울은 내 뜻과 내 생각과 내 방법이랑 틀려요. 내 성령의 감동이 있을 때 성령의 생각이 다를 때 내 생각보다는 하나님의 생각을 인정하죠. 그래, 내 생각보단 하나님의 생각이 낫겠지. 이건 내 생각이지 성경 말씀이 요구하는 것이 아니지. 하나님의 주재권을, 하나님의 주재하심을 인정하죠. 그리고 그 하나님의 주재하심을 인정할 뿐만 아니라 즉 모든 사도들처럼 곧 즉각적으로 하나님의 일들을 감당하는, 순종하는데, 이 일을 감당할 때 하기 싫은 일 억지로 하듯이 마지못해 감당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 본문에 사도 바울은 어떻게 감당해요? 인정하고 곧 힘쓰면서, 내 뜻이랑 틀려도, 내 생각이랑 달라도, 내 방법이랑 달라도 여러분 인정하고 즉각적으로 내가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쏟아 순종하며 힘쓰며 하나님의 일들을 감당하고 나아가지 않습니까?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도 참된 교회, 참된 성도가 되기를 원하는 것도, 야, 리더십 있는 사람도 좋아, 팔로워십도 좋아. 근데 그 모든 것 위에 하나님의 주재하심을 인정하고 순종하는 로드십이 있어야지 되잖아. 그래서 여러분, 요한복음 21장에 디베랴 바닷가에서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나타나서 내가 나를 사랑하느냐, 내가 나를 사랑하느냐 세 번 물으시거든요. 그리고 세 번 묻고 나서 이 베드로에게 뭐라 그러냐면 너는 로드십을 가져라 이렇게 말해요. 그게 요한복음 21장 18절에 이렇게 증거되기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내가 젊어서는 스스로 띠뛰고 원하는 곳으로 다녔거니와. 젊은 신앙은 스스로 띠뛰고 원하는 대로 다니는 거야. 내가 하고 싶은 일, 할 수 있는 일 하는 거야. 젊은 신앙, 어린 신앙, 낮은 신앙. 근데 정말 하나님을 사랑한다면, 정말 하나님의 일들을 감당한다면, 내가 젊어서는 스스로 띠뛰고 원하는 곳을 다녔거니와 늙어서는 내 팔을 벌리리니 남이 내게 띠띠우고 원하지 아니한 곳으로 데려가리라. 예? 예수님의 띠띠우고 주님이 이끄시는 대로, 그리스도께서 바라시는 대로, 내가 원하는 길, 내가 바라는 길 걸어가는 것이 아니라 성령의 띠를 띠고 성령이 이끄시는 대로 살아가는 것. 여러분, 이게 로드십이고 참된 성도, 참된 교회가 가져야지 되는 가장 중요한 교회의 중심입니다. 여러분, 교회 생활도 마찬가지죠. 교회의 주인이 누굴까? 어떤 사람은 목사가 교회의 주인이라 그러고, 어떤 사람은 장로가 교회의 주인이라 그러고, 어떤 사람은 헌금을 제일 많이 하는 사람이 교회의 지분을 가장 많이 가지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어떤 사람들은 여러분 친척관계, 혈연관계, 교회 안에서 가장 큰 그룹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교회를 주관해야지 된다라고 얘기를 하고, 아니 교회는 다수결 교인들 중심으로 운영돼야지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지만, 여러분 주인의식을 갖는 것은 중요하거든요. 우리 따라하겠습니다. 주인의식을 가집시다. 그러나 주인 노릇은 하지 맙시다. 주인의식은 가져야 되지만 여러분 주인 노릇은 하시면 안 돼요. 제가 영지교회 담임 올 때 담임 목사 취임 소감으로 뭘 얘기했어요? 기억나십니까? 성도들 앞에서 저는 일평생 영지교회 부목사 하겠습니다 했습니다. 우리 교회 담임 목사님은 오직 누구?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이 하라 그러면 하는 거고, 하나님이 하지 말라 그러면 하는 거고, 내가 뭘 한다고. 내가 뭘 한다고. 하나님의 머리 되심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머리 되심을 인정하고, 내 뜻과 내 생각과 내 방법과 내 경험과 내 마음과 달라도 여러분 순종하는 것, 그게 lordship임을 기억하시고, 어제도 제가 CCC의 그림을 하나 보여드렸는데 오늘도 사영리에 있는 또 다른 그림을 하나 보여드릴게요. 왜 다 안 보이죠? 여러분, 육에 속한 그리스도인, 육신에 속한 그리스도인, 영에 속한 그리스도인, 이게 뭐 로마서에 나오는, 갈라디아서에 나오는 이 동그란 원이 내 세상, 내 인생이에요. 근데 내 삶의 주인 자리에 첫 번째 육에 속한 사람은 내가 있고, 내 삶의 영역 안에 주님을 바깥에 내 삶 가운데 영접하지 않았어요. 불신자를 의미하는 거죠. 근데 육신에 속한 사람들은 주님을 내 인생의 영역 가운데 모셔드리기는 했어. 근데 내 삶의 주인 자리에 누가 앉아 있어요? 주님을 믿기는 믿는데 모든 판단의 기준이 누구예요? 나예요, 나. 그러니까 점들이 막 불규칙적으로 불안정하게 흩어져 있잖아요. 주님을 모셔드렸다 손치더라도 내 삶의 머리, 내 삶의 중심에 주님을 모셔드리지 않으면 내 삶이 저렇게 불안정한 삶, 불규칙한 삶, 어디로 튈지 모르는 인생, 무슨 일이 터질지 모르는 인생으로 저런 삶을 살아간다는 거죠. 그러나 내 삶 가운데 주님을 모셔드리고 내 삶의 주인으로 주님을 모셔드리고 내가 그 발 앞에 무릎을 꿇으면, lordship, 주님의 주재 되심을 인정하면 내 삶이 안정되어지고 균형 잡혀지고 평탄해지고 강건해지고 형통해짐을 기억하시고 바라는 것은, 여러분 우리는 모두 탁월한 팔로워이자 리더여야 하며, 그렇기 때문에 좋은 followership과 리더십을 가지는 것도 중요하지만 리더십 외에 followership이 있고, 이 리더든지 팔로워든지 간에 제일 중요한 것은 lordship.
하나님의 머리 되심을 인정하고 주님의 뜻에 순종하는 능력, 이게 로드십임을 기억하시고 로드십을 가지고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